지진 생각하면은 굉장히 무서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진을 몸소 느껴본 적도 많아서 발생하게 됐을 때 큰 사고로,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재난이라고 생각합니다.
우선은 최근에 경주 지진도 그렇고 포항 지진도 그렇고 국내에서 발생하는 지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제 더 이상 지진으로부터 안전한 나라라고는 보기 힘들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진에 대해서 조금 더 관련 훈련이나 아니면 대응과 같은 대비책이 충분히 더 마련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확실히 실제로 한번 체험하면서 활동해 보니까 더 지식 같은 게 잘 체화되고 앞으로 지진이 일어나도 잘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차후에 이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피하고 어떻게 요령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훈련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책상 밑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시고 안내 방송에 따라서 다들 머리를 숙이고 가리고 천천히 내려오시는 것을 보면서 지진 준비가 잘 되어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 10점 만점에 10점 주고 싶습니다.
10점 주고 싶습니다.
네, 저도 마찬가지로 10점이라 생각합니다. 직원분들이 평소에도 지진 대비에 항상 <clears throat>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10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책상 밑으로,
계단으로,
야외 넓은 곳으로,
높은 곳으로.